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LG전자 코드제로 R5 로봇 청소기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앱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청소와 물걸레 기능을 동시에 지원하고 자동 먼지 비움 시스템이 있어 유지관리도 수월합니다. 4위입니다. 삼성 BESPOKE 스팀 9600 로봇 청소기는 탁월한 청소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집안 청소를 효율적으로 도와줍니다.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청소 후 깔끔한 바닥을 유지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에브리봇 물걸레 로봇 청소기 엣지2는 디자인이 슬림하고 화사하며 장애물 감지 기능으로 안심 청소가 가능합니다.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 50평까지 한 번에 청소 가능해 효율적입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물걸레 관리도 쉬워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에브리봇 3스핀 에보는 저소음으로 효과적인 물걸레 청소를 제공합니다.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의 이 로봇 청소기는 좁은 공간에서도 자유롭게 이동하며 자동 물공급 기능으로 깨끗한 바닥을 유지합니다. 청소가 간편하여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만족스러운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2024년형 TeenDow 물걸레 로봇 청소기는 강력한 청소력과 뛰어난 가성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물걸레 기능과 다양한 청소 모드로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